크로아티아 플리트비체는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연적 가치를 지닌 곳이며 보호가치가 높은 동식물의 서식지로 인정되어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되었다. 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진 높은 산들과 골짜기엔 백 개가 넘는 크고 작은 폭포가 있다. 골짜기엔 계단식 구조로 이루어진 열여섯 개의 신비로운 호수가 크고 작은 폭포로 연결되어 있다. 가장 높은 곳의 호수는 해발 육백삼십칠 미터, 가장 낮은 호수는 오백삼 미터이며 비가 내려 새들이 둥지로 돌아가 산은 더욱 고요하고 작은 폭포 소리가 뚜렷이 들린다. 호숫가를 걷다 보면 개발을 막고 공원을 자연 그대로 보존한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느끼게 되며 에메랄드 호수 빛깔에 잠시 자신을 잊게 된다. 호수면이 다양한 색을 띠고 있는 것은 물속에 침전된 석회 성분이 태양빛과 수심에 따라 푸른빛과 짙은 에메랄드 색으로 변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오래전 비바람에 꺾여 호수에 가라앉은 나무, 자신을 비춰보는 나무들, 살포시 내려앉은 하늘, 그 곁을 걸어가는 사람들, 모두 자연의 주인공입니다. 빗방울이 연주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플리트비체에서 가장 큰 코즈야크 호수를 유람선을 타고 호숫가 울창한 나무숲과 폭포를 이십여 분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관광을 마무리하고 숙소로 가면서 플리트비체는 대자연의 섭리에 따라 앞으로 얼마나 많은 제방과 호수가 생길지 상상해 봅니다.